아니, 다옴아, 너 삐, 너 삐진 거야?
그러네.
아니면 뭐야?
왜? 왜 빼죠?
마이크를 안 하길래 목이 아픈가?
그, 저 뭐야, 소통대기 갖고 있는 거 아니야?
말, 말 걸지 마?
응, 유쿠스 의뢰곡 있을 수 있어.
오늘 다옴이 계속 그 오디오 채우면서 얘기해가지고.
다옴아, 왜 나 말 걸고 싶어? 너 나의 친구인데?
안 보이는데?
내 친구 마다옴? 내 친구
광질하면서 소통한다잖아.
광질,
마다옴.
광질 중이래.
내 친구 마다옴 코뚱잉 이제 대답 안 해줘. 존나 슬퍼.
내가 마다옴 육수였으면 코뚱이한테 가가지고 저거 괴롭혔을 듯?
<laughs>
너 나 질찬 안 했다면서. 아, 난 아무, 아, 아 근데 다옴아,
와,
아, 실화냐?
근데 근데
심하긴 하다, 근데.
그 그거 알아? 나 누구도 질책한 적이 없어.
그건 친구가 아니지.
심하긴 하네.
가친이지, 가친.
아니, 나 타요 형도 아- 질차 안 했는데?
심하긴 하네.
그니까.
나 유튜브도 아무도 질차 안 했어.
뭐 출찬 한 번 하는데 뭐 돈 드는 것도 아닌데 그거 한 번 그냥 해주시는.
이게 그게 있어. 내가 트위치 때 방송했을 때 질차 누구 하고 있으면은 아, 이 새끼 왜 그 새끼는 질차도 안 함? 하하, 이 새끼 사이 안 좋네. 이 지랄 존나 했어. 그냥 내가 그 이후부터는 절대 안 해. 그냥 이게 이게 그 존나 귀찮아. 이게 말하는 것도 한두 번도 아니고 이게 아, 이 새끼 왜 누구 질차 안 함? 핑 신이 지랄하는데 음.
근데 그거 인정.
아, 쟤만 나오고 저 체력만 찍어도 씨발 씨발.
예?
원래 저래, 쟤.
그래, 나 진짜 조용히 본성 숨기면서 살고 있었어.
너 꼭꼭 숨기더라.
나 잘 숨겼지?
<laughs>
잘 숨기다가 울분 터져가지고 화병 나서 죽을 것 같아서 그냥 안 숨길라고.
아니, 난 너가 숨기지 않는 너의 모습이 좋아. 근데 그러면 나도 숨기지 않고 채아야 한마디만 해도 돼?
아니 아니.
에, 으, 이런. 굉장히 아쉬우고.
아, 해봐. 아, 해봐. 내가 허락할게.
야,
해봐.
네가 왜 허락해?
채아야 귀 좀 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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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나 이제 타요 형이 이제 대신 그 잘해달라 그래.
근데 왜 내 인격 말살을 너가 허락해서 쟤한테 시켜? 내, 쟤한테 뭐라 들으면 얼마나 인격 모독되는지 알아?
아, 그래? 그럼 내가 미안해.
나?
우리끼리 얘기하고 있잖아, 어른끼리.
어, 이런.
<laughs> 야, 초카, 너, 너 씨발 탈 쓰고 와.
어?
너, 너 그때도 반말 했는지 한번 보자.
난 반말이면 가능하지. 근데 나는 너가 원하는 걸 할 수 있다니까?
너 실제로 나 보고도 반말 되는지 한번 보자. 딱 기다려.
그럼 가능하지. 그것이 왜 안 돼?
응.
<laughs>
좀, 너 좀만 기다려봐.
그것이 왜 안 되지?
너 좀 맞자.
맞는다고? 나 너랑 만나면 나 맞아?
<laughs> 나, 나 남녀, 남녀 안 가려?
<laughs> 으, 으, 맞는 건 좀, 으, 이런. 내가 미안해.
잘하자.
으, 또 저러네.
아, 날탈 빨라져서 개 행복하다.
야, 예쁜 거 떴어?
나 양탄자 떴어.
야, 양탄자 빠르더라. 아까 나 양탄자, 어, 그래.
어, 그니까 빠르다.
근데 해파리 타다가 타면은 코끼리도 빠르긴 해.
지랄하네.
<laughs>
코끼리가 더 느린데.
야, 말이 그렇다는 거지. 또 진지하게 받아들이네. 으.
왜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사람 만들어?
<laughs>
<laughs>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사람 피곤하긴 해.
그거 맞아?
음. 야, 근데 목소리 너무 오랜만에 듣는다. 너 왜 이렇게 귀를 막고 있어?
에이피아이 받으려고.
근데 많이 받았으니까 인정.
야, 에이피아이 나 진짜 많이 받고 있어. 진짜 맛있어. 행복해.
너 도대체 어떻게 하는 곳인데?
몰라, 화내니까 주던데?
그래? 그럼 나도 오늘부터 화 바락바락 내야겠다.
아, 화, 나 진짜 개 화난다. 아,
아! 화 너무 나네! 아.
아, 화 진짜 난다.
근데 이제 그거지. 약간 오늘도 나 시청자랑 그 너네랑 헤드셋 맞고 싸웠단 말이야.
어. 응. 어.
어.
이제 척척이 가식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척척이 가지인 거 아닌가?
응.
어느 정도 척척이 필요한 척척이잖아, 근데.
그니까 그 척척이 나는 가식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는데 그게 왜 가식이야를 시작으로 우리가 존나 싸웠단 말이야?
응.
응.
근데 막 저렇게 싸우다가 말이 안 통하면 진정하라고 막 풍 쏴주는데 그게 진짜 레알로 진정돼가지고.
어, 그래? 그거 진짜 진정되긴 해.
맞아.
그지?
그리고 나 어제 약간 이상한 사람들 방에 엄청 많이 와서 어제도 화 개 많이 냈어.
왜?
나 이틀 연속 화만 냈어, 방송에서.
응? 어, 어떤 이상한 사람들이 왔는데?
막 이상한 그 뭐 이상한 말 하는 사람들 있잖아. 갑자기 나보고 나이도 어린 것이 반말하면 사이코패스지 막 이러는 거야. <laughs>
응? 갑자기 화가 왜 이렇게 나셨지?
뭐지? 혹시 너도 너에게도 사회성을 논하니?
아니 사회성은 안 논하는데?
아, 미친.
<laughs> 왜 너는 논해?
<laughs> 내가 잘할게. 으, 이런.
근데
내가 잘해야겠다.
너
사회성 없진 않은데?
누구?
초코.
초코는 눈치가 없지?
내가 잘할게. 미안해.
사회성 없는 건 웰로가 사회성이 없어.
<laughs>
너 웰로한테 왜 그래? 가만히 있는데.
왜? 근데 이건 욕이 아니잖아.
너 웰로랑 친해?
아니,
욕이지 않아?
웰로
욕 아니야?
왜 욕이야?
있을 때 말해, 그러면.
근데 이건 욕이 아니라 결함이지.
<laughs>
<laughs> 야, 야, 이 미친 사람아.
야야야, 웰로. 웰로 없잖아!
아 맞네, 웰로가 없네. 아 뒷담 됐네. 아 내일도 내일 말해줘야겠다.
어, 그래. 웰로 있을 때 얘기해.
말해준다는 게 개웃기네.
아니 웰로한테 말하면 뒷담 아니라서 웰로한테 꼭 말해야 돼.
그래, 웰로 있을 때 얘기하면은, 근데 뭘 말하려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그게.
앞담. 음.
근데 그게 귀여워. 그래서 약간 그게 단점이다 약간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그게 귀여워. 저거 저거 뭐, 저 무기 열고 전화해볼까? <laughs> 여기서.
뭐래?
와, 웰러 존나 귀엽다 이러면서 그거 느꼈었어.
뭐가? 전화해볼 거가 뭐야?
그 우리가 타요, 타요님이 여덟 시에 오신다고 했는데 여섯 시 반쯤에 너네가 제일 먼저 그 무기 열어가지고 그거 막 빈말 엄청 많이 왔다 했잖아.
응. 응. 아, 어, 어.
근데 그때 이제 우리가 기다렸다가 수장님 오면 그때 말해서 허락받자 이랬는데 이제 아 근데 타요님, 타요님한테 전화할까?
응. 아.
약간 이러는 거 보고 와 쟤 진짜 귀엽긴 하다 이랬어.
아, 맞아.
그게 근데 어떤 포인트가 귀여운 거야?
귀엽지.
또 근거 제시.
그냥 기다리면 되는데 이제 마음이 급해가지고 이제 빨리 알려주고 싶어서 이제
아.
내가 더 닥쳐.
강아지처럼.
내가 더 귀여워.
어, 축하한다.
근데 그건 아니지.
왜?
아니야, 야, 야, 존중해줘.
<laughs>
야, 축하한다. 귀여운 것.
초, 초코야, 넌 닥쳐.
음, 이런.
코뚱잉 귀여워.
앙, 앙, 앙!
헐, 통통이 같아.
아니야!
왜? 귀엽다며. 일단,
어?
일단 귀엽다며, 나.
어, 귀여워. 음.
구라였어?
축하한다.
아니, 귀여워.
그래서 나 사람만의 매력이 다 있는 것 같아.
귀여워서 웃은 건데. 음.
그럼.
나는 너가 그렇게 까치는 게 매력이라고 생각해.
너네들이 친해?
어, 우리 존나 친해.
왜 친한데?
같이 컨텐츠 하나 했는데, 아니, 우리 그 노래교실 했었어.
마병대? 아, 스키어?
응. 근데 내가 진짜 악의 없이 그 말이 필터링이 잘 안 돼서 좀 왜?
어,
이런 것들을 진짜 그냥 왜인지 궁금해서 왜? 왜? 왜 해야 돼? 약간 이렇게 물어보는 편이거든?
어,
돌려서 말 안 하고? 근데 그거를 진짜 있는 그대로 왜?
어,
하고 받아준 사람이라서 친해졌어.
아,
왜냐면 쟤도 왜? 라고 물어보기 때문에.
맞아. 근데 난 진짜 이 초코가 <laughs> 존나 이해가 돼서. <laughs>
<laughs> 쟤도 맨날 왜? 왜 그래야 되는데? 라고 물어보는 애라 잘 맞았네 둘이.
맞아.
맞아.
궁금할 수 있잖아.
그지, 궁금할 수 있지.
그래서 서로, 서로 약간 그런 거 있어.
음.
너는 왜라고 왜 물어보는 거야? 라는 말을 안 하는?
어, 그냥 왜? 이러면 그냥 말해주던가 아니면 말하기 귀찮으면 그냥 귀찮으니까 너 알아서 생각해라 이러면 그래? 이러고 그냥 끝나.
뭐야?
음.
미친 사람들이세요?
<laughs> 그러니까 말에 그게 없어. 거슬리는 게 없어. 대화에.
음, 둘이 약간 잘 맞았구나 그런 부분이.
근데 뚱이야!
응.
어?
너 스키 선생님이랑 무슨 사이야?
나 아는 형이지 뭐.
그래? 어떻게 아는 형인데?
뭐, 뭐였더라? 말카, 마카오톡이었나? 그때 잠깐 뭐, 법사 스승님으로 잠깐.
아하. 법사
왜? 너 왜
음.
스승님.
스키쌤 저거 해? 스키 오빠 왜 인맥 관리해?
뭐,
<laughs> 아니, 궁금한 것이지. 나도 스키나님을 좋아하거든.
넌 구라 폰, 폰으로 좋아하는 거잖아.
물초코 털이 치는 거라고?
어,
아.
아, 터렛 치는 게 아니지.
맞아.
내가 뭐가 된다고 터렛을 치니.
뭐 그렇긴 하다, 조코야.
그러니까 뭐 안 되니까 스킨이 털이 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맞는데 터렛을 쳐.
아, 터렛 치는 게 아니지. 무친 어떻게든 공감대 하나 <laughs> 설- 형성해보려고 하는 거지. 으, 이런.
<laughs> 으흐 이런.
그 친해지려고 한 것이지. 정말.
정말.
초코가 말하면 이렇게 졸리냐?
야야. 미안하다.
<laughs>
나 요즘에 좀 사과하는 방법을 배웠어.
잘 배웠다, 야. 근데 원래 인정받고 가야 되는 건 인정받긴 해야 돼.
어, 어, 너도.
맞아, 나도 배웠어. 면접 보면서.
응. <laughs> 강권 면접?
와 효율 쩐다.
어.
응.
뚱아!
네, 어,
아니다.
너 보수적이야?
나 보수지.
어?
나 보수지.
<laughs>
왜?
야야, 너무 웃는다.
나, 나 보수인데? 왜?
야, 야, 너무 웃는다.
헉!
왜?
그래, 너 막 유교남이야?
아니?
근데 왜 보수적이야?
보수지?
<laughs>
<laughs>
허걱.
헉!
나는 잘 모르겠.
왜 보수가 허기죠? 전 보수여서 떳떳한데요?
나는 난 이해하지 못하는 말이에요. 저는 이해할 수, 전, 전
왜 이해하지 못하죠? 보- 전 보수여서 떳떳합니다.
전 정치에 있어서 멍청한 년이어가지고 입 잘못 놀리면 방송 못해서 그냥 리액션만 해야 돼요.
이해,
예?
저는 이해할 수 없는 대화예요.
<laughs> 아니,
저는 보수입니다.
너 유교남 아니야? 너 막 그런 거 없어?
뭐,
보수적인 그런 거 없어?
나? 나, 나, 나 보수적이긴 하지.
근데 그럴 것 같아.
근데 그럴 것 같아.
음.
응.
뭔가 보수적 같아.
느낌수가. 어.
존나 꽉꽉 틀어막혀 있을 것 같아.
나 그러니까, 나 근데 꽉 막히진 않았어. 나 열려있어. Open mind, open mind. 마인드.
너 오픈 마인드야?
너 오픈 마인드지?
오.
만약 내가, 내가, 내가 보수적이었지?
아니,
초코 그 반말하는 거 바로 그냥 다구 쳤어, 그냥. <laughs> 맞잖아.
<laughs>
아니, 아, 맞잖아. 솔직히 맞잖아, 이건. 난 그래서 그냥,
근데 그런 예의범절 보수 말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어.
여자친구 뭐 딸내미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내 딸이 만약에, 뭐, 뭐,
막 저 막 열두 시, 한 시, 두 시 막 이래가지고 막 술 먹고 다녀. 그런 것도 이제 괜찮아?
씨발 어디요? 안 돼.
<laughs> 바로 바로 그거 한다.
어? 아, 뭘 그 술 먹겠다고 뭐 열두 시, 한 시, 뭐 뻘뻘거리면서. 내 딸이면 안 돼.
음.
남자는 돼.
음.
맞아. 근데 타요님도 딸 생기면 홈스쿨링 시킨다 그랬잖아.
맞아. 근데 그러더라.
<laughs>
<laughs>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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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타요, 타요님.
개웃겼는데 그거.
홈스쿨링 시킨다고 딸 생기면.
응.
음.
딸 생기면은 그, 그 시, 뭐지?
어? 왜 안 되지?
시차?
시차가 뭐야?
뭐였더라?
다이아 개 많아.
못 들어오는 거 집에. 아니 집에
아, 통금.
통금.
통금, 통금.
들어와야 되는 거. 아 통금. 통금 언제 하실 거냐고 하니까는 홈스쿨링 하신대.
맞아.
근데 대부분 그러더라. 딸 생기면 절대 안 된다고 막.
나 그거 궁금해.
뭐? 뭐?
너의 그룹 생성 이야기.
어. 아, 구름.
연대기?
연대기?
어. 그러면은
근데 약간 비방용도 같이 써. 비방용 버전이 있고 아닌 게 있어.
그럼 나중에 비방으로 듣자.
아
비방용은 비방용으로 들어야 존나 재밌음.
그런 곳인가? 왜 비방용인데? 난 그게 궁금해.
어?
왜 비방용인데?
아, 왜 비방용이냐고?
어.
내가 전에 회사랑 있었던 이야기가 비방용이야.
아 알겠어.
어, 나 그냥 이, 있었더랬지?
와, 너 회사 있어?
아, 아.
너, 너 오너야?
어.
어?
아 그런 회사가 아니고
아니? 이, 소속사.
그 소속, 회사에 소속된 버추얼이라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아,
<clears throat> 비방이 재밌겠는데?
어, 나 이거 이제 이거 방송에서 말한 법원 가야 되니까. 어.
어. <laughs>
잘가.
Oopsie.
으.
어, 비방용이야.
자연스럽다.
와, 근데 뭔가 궁금하다. 나도 기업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근데 기업 이미지 손실 나서 나 안 넣을 듯?
혼자가 최고요.
<laughs>
예?
혼자가 최고요. 수수료 떼잖아.
혼자가 최고라고?
수수료 떼잖아.
맞아.
아.
별풍선 수수료 숲에서 떼가고 회사에서 떼가고 저 세금 내야 되니까 정부에서도 떼가.
별풍선 그거 나누는 것도 있잖아.
삼중으로 떼가는 거야.
야, 그거 그러면 방송에서 회사 수수료 그거 언급도 하면 안 돼?
어. 몇 퍼센트인지 아, 하면 안 되지.
하면 안 되지, 절대.
아.
당연히 하면 안 되지.
근데
아, 진짜?
응.
그거
안 돼.
기본이지.
근데 그거 회사 by 회사던데?
근데 회사 by 회사는 대부분 안 되긴 해. 아야 아파.
아 그래?
헐.
아, 그게 될 수가 없어.
계약서 발설이잖아.
헐, 그럼 난, 난 안 되겠다. 난 존나 말할 듯. 헐, 별풍선 천 개 받았는데 이것 떼고 저것 떼면 나한테 남는 거 이거밖에 없네. 진짜 개, 개꿀 딱지 이러면서 막 <laughs> 그러고 말할 것 같은.
나 회사 지랄 때는 그랬었어.
어?
<laughs> 회사가 회사랑 싸울 때는 그냥 질렀어 나도.
왜?
받아도 받아도 통장이 없네, 통장이 없어 이러면서.
아, 나 뭐 나 뭐 받아도 다 떼어가는데 뭐 해주는 것도 아무것도 없으면서 왜 떼가는지 모르겠다 그랬어.
뭐?
What?
어. 야, 너 대단하다.
<laughs>
너 굉장히 용기 있는 행동했네.
달타,
아, 뭐 아무것도 안 해주잖아.
달타 무섭다 존나.
내가 그 사람들한테 준 돈이 몇 천만 원 될걸?
음. 어?
헐, 근데 그런 거 이제 다 그거 해놨다가 나중에 막 콘서트 할 때 쓰고 막 이러는 거지.
그,
거기서 지원해주고 막 이래서.
뭐 어떤 거? 그, 그, 그치. 지원, 아, 근데 나는, 나는 근데 지원해준 게 없, 없, 없어.
그 돈으로.
지금 굉장히 할 말이 많았는데 참는 모습 잘 보고 있고요.
음, 함축 요약하면 달타가 달타가 아니었을 뻔했, 뻔했지.
응? 그게 뭐- 응?
달타로 데뷔하고 달타로 활동 못할 뻔했더랬지.
아 진짜?
초코야, 그리고 너 뭔가 좀 할, 할머니 같아.
어? 어? 어?
자꾸 뭐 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어? 내가 미안.
나 근데 초코에 나중에 할머니 됐을 때 보고 싶어.
나?
영감 찹찹 내 말을 들어봐요.
똑같겠지.
예?
어, 이런.
오늘 노이 저기 어디지? 너 너 어, 어디더라?
영감 노인정 가가지고 그 여자랑 무슨 말 했어요?
어, 그래 그래.
왜 말을 했는지 근거를 대보라니께요.
<laughs> 찹찹.
<laughs>
아니 근데 이제 이유는 안 물어봐.
어, 잘한다.
중요한 것에.
아이고 그것이 아니오라 영감. <laughs>
다 이유가 있었다니깐 찹찹.
와, 근데 존나 화나겠다.
에, 아니야. 그러지 않아.
증거 할머니. 손녀 손, 손, 손주 손녀들한테도 막 너가 숙제를 안 한 근거를 대봐요.
야, 초코야,
응?
대학교 왜 안 간다고?
너 제이 눌러봐.
제이?
어.
여기.
와 개빡세겠다. 물초코 할머니. 손자 용돈을 받고 싶은 근거를 대봐요.
아유.
<laughs> 와, 씨발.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나는 그것이 필요하기는 한 게 나는 그냥 용돈 달라면 주는데 근거가 있으면 난 더 줄 수 있기는 해.
에바야. 아, 그니까 왜 근거가 있어야 돼? 그냥 주면 안 돼? 그냥, 그냥 do it, just do it.
<laughs>
아니 근데 나 요즘에 근거 많이 안 물어보긴 했는데.
아니 그냥 뇌리에 너무 박혔어 그게.
응. 나, 나 요즘에 안 물어봐. 에, 요즘에 그냥. 에.
<laughs>
근데 약간 궁금할 수 있다고 생각해. 왜냐면 나도 아까 내가 광질해야 된다고 했을 때 궁금했어.
궁금할 순 있지. 응.
그냥 순수 궁금증.
아니 나 근데 이번 서버 들어와가지고 근거 물어본 거 하나야. 사, 황, 마법에 부여된 황금사과가 무슨 효과가 있길래 못 쓰냐고.
근데 통합적인 뭔가 큰 근거는 그거 하나인데 이제 뭐 얘기하면은 그 뭔가를 너를 계속 이해시켜야 되는 상황들이 몇 번 두루 있긴 했어.
미안하다.
<laughs>
근데 내가, 내가 더 잘할게.
응 아니야 너 지금도 잘하고 있어.
더 잘하지 말아줘.
달타가 말을 되게 이쁘게 하네.
어.
아, 달타야.
야.
어?
시원하게 말해줘 그냥.
아, 난드 좋은 게 좋은 거지.
난 그런 성격이 좋아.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런 성격. 부러워.
음.
근데 내가 봤을 때 채아는 너 다 좋은 거 같은데?
<laughs>
나?
어.
그래? 나 긍정적으로 보여?
아, 근데 아 솔직히 나 채아 성격 좋은 거 인정할게. 왜냐면 나 결혼식장에서 갑자기 씨발 뒤에서 야, 너 누구게 이지랄하는 거야.
어.
아, 나 채아랑 아 나는 채아랑 평소에 친하지도 않고 인사도 안 해보고 그냥 얘기를 한 번도 나눠본 적이 없어. 근데 갑자기 씨발 누구게 이지랄하는 거야. 그래서 누- 나, 나는 솔직히 이게 인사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이게 또 못 알아보면은 또 서운할까 봐.
음.
버추얼도 올 줄도 몰랐어 나는. 왜냐면 그,
음,
아,
그런 그러니까 그런 자, 자리 자체가 이제 버추얼
빨간 약.
아,
하는 이유 자체가 이제 얼굴을 노출 안 시키고 이제 매력 발산하는 그런 거 아니야?
매력 발산?
맞지. 그거지. 사실 그거지.
조카 닥쳐 넌. 어, 그래 어쨌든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생각하는데 이런 장소에서 얼굴이 노출되면 이제 되게 껄끄러울 수 있다고 생각을 했지.
으, 미안해. 아, 근데 취향 예쁘지?
아니 채아 얼굴을 잘 못 봤어. 그냥 나는 어떻게 인사했냐면 어, 어 안녕하세요 이러고 그냥 눈 깔고 그냥 인사하고 그냥 아, 반갑습니다 이러고 갔어.
아니야. 진짜 정확히 그렇게. 그 눈이 존나 흔들렸어. 누구지? 약간 이런 눈으로.
어 맞아 맞아 정확히 그게 맞아. 어.
어? 이러고 날 쳐다보길래 나 채아 이럴까? 채아? 이랬다니까?
아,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채, 채아도 사실 누군지도 몰랐어. 그냥 채아가
이번에 같이 길드하는 그랬대. 아. <laughs>
그래서 아 반갑습니다 이러고 내가 갔지.
아.
맞아.
뭐라 했어?
어, 맞아. 그러고 그냥 밥 먹었어.
아 어. 그래. 아 근데 채아가 성격 좋은 거지. 거기서 아 이 새끼 성격 좋다.
<laughs> 그 나
나는,
초코?
어,
뒤질래?
<laughs>
미안하다. 야, 사과한다.
<laughs> 초코는 내가 쓰는 정신이 나간 것 같아.
내 정신이?
어.
야, 그것마저 사과한다. 내가 잘해.
아니 그냥 아니야 아니야 딱 내 초코 내 한 줄 평. 똑똑해 보이는 바보야.
어?
노력형 그거야?
아니 그러니까 똑똑해 보이는데 사실은 허당이야.
노력형 바보.
아니야, 나 그거 반대야.
아니야 빈수레가 요래하다 요란하다. 딱 그거. 아 근데 또 하는 거 보면 또 이게 이게 그 괴리감이 쩔어. 얘 하다, 하다 보면 얘 왜 잘하지? 어, 어떻게 이걸 알았지?
나쁘지 않, 나쁘지 않으니까.
근데 초코 존나 맞아.
이것도 많은데? 어, 이것도 많은데? 와 어떻게 사람이 있다는 생각을 하지? 어떻게 사람이 이런 말을 하지? 이, 이 생각도 이제 반반임.
사, 사람이, 으, 으.
근데 초코 존나 그거야. 개씹 계획적이야.
그러니까 너 슈퍼스타가 그러니까 바보 연기를 하는 거지 나중에 이제.
지금 이것도 다 계획적일 수도 있어.
그게 무슨 소리니?
이제 이제 제가 이제 히든 먹고 이제 바보인 척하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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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히든 먹었어요. 이제 막 살짝 이런 느낌으로.
어.
야, 그게 무슨 소리니?
달차! 이러다가.
근데 아니 저, 좋은 거 좋은 거기는 해. 그게.
달타는?
뭐가 나 방금 뭐 이상한 쥐 나와가지고.
아니, 쿠, 쿠뚱잉이 우리 성격 판단하고 있어.
아.
달타? 아, 달타 아직 그 가면을 너무 많이 썼어. 달타 가면 좀 벗자.
<laughs>
아 이게
나, 아니, 나는 레이는 원래 이렇게 사는디?
아니야, 달타 가면 안 썼어.
근데 내가 봤을 때 달타는 그냥 우리한, 그러니까 남들한테 별로 그 관심이 없는 것 같아.
그래?
아니야, 달타 관심 많아.
아니야, 달타 아직 우리 우리랑 덜
아니, 니 달타 맘이야?
아니야, 아니야, 달타, 아니, 달타 그렇게 아니, 달타 사,
친해. 닥쳐, 조카 닥쳐, 닥쳐, 방송 욕심 부리지 마. 닥쳐.
<laughs> 달건적 뭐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야.
너 나 좋아해?
아니, 달타 그렇게까지 사람들한테 무심하지 않아.
그냥 막 그렇게 엄청 무, 아, 아예 관심 없는 무심 이게 아니라 그냥 쟤는 그냥 그렇구나, 쟤도 그렇구나, 그냥 이렇게 넘기는 그거 같아.
어, 맞아. 약간.
달타?
응.
아, 달타 달타 성격 둥글둥글한데 아직 우리랑 안 친해.
음, 쟤는 저런 사람이구나.
얘기를 안 해. 가면 벗어.
<laughs>
김달타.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나 낯을 좀 많이 가리긴 해.
그러니까 김달타 가면 벗으라고. 낫이라는 가면을 그만 쓰라고.
아니, 달타 가면 안 썼어.
야, 달건적.
달타 가면 벗어.
아니, 달타,
닥쳐 초코야. 다, 닥쳐. 네가 뭘 알아. 너 달타 너 달타랑 친해?
으, 나 조금
나보다 친해?
조금?
나, 내가 달타보다 더 친해.
너보단 친하지.
나보다 더 친해? 달타 골라.
너보단 친한. 달타야 골라.
뭐?
고르라고.
누가 더 너를 잘 알고 있는 것 같아?
누구랑 누가
미친, 너무
코뚱잉이랑 나?
더 친해?
유치해.
골라 빨리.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냉, 냉정하게 골라주길 바래.
냉정하게?
어.
음.
아니야, 그걸로 하지 말자.
뭐야?
너 지금 쫄리지?
<laughs>
아니, 앞으로 누구랑 더 친해지고 싶어. 그걸로 가자.
와.
오, 앞으로 누구랑 더 친해지고 싶어? 그러면은 코뚱잉.
<laughs>
<laughs>
나이스, 이겼어.
물초코 메모장 적겠다 이제.
달타, 달타 가면 벗어라.
물초코 너와 나의 눈높이야. 꿇어라.
야, 달타 가면 벗어라, 무친.
<laughs> 뭘 묻신이야.
<laughs>
달타 가면 단단히 썼네.
<laughs> 갑자기, 갑자기 흑화했다.
어. 너 철갑 가면이야?
저런 건저기들 조심해야 돼.
아, 무서워.
닥쳐 초코야. 또 시작됐어 너.
아니, 달타 나 더 좋아해, 너보다.
응, 아니야.
아니야? 내가 달타 더 잘 많이 알아? 내가 달타랑 더 친해?
닥쳐.
<laughs>
왜 이러세요?
그래 너 해?
달타 가면 안 썼어?
달타야 가면 벗어.
달타 가면 안 썼어?
달타 가면 벗어.
천이백, 천 개 올려.
달타 내 가면 프레임 씌우지 마.
아, 근데
달타
달타 가면
뚱이랑 초코랑 잘 맞네.
가면 벗어.
그니까.
달타 가면 절대 안 썼어?
둘이 비슷하네.
짱이다. 그니까.
아니 내가 다, 내가 초코 맞춰주는 거야. 초코 귀엽잖아.
귀엽긴 해. 야,
귀엽진 않아.
아 초코 귀여워.
괴롭히고 싶어. 와, 안 받아준다.
에, 미안하다. 야, 그건 좀 그렇다.
아 씨발 근데 아니다.
<laughs>
아 초코 아니다.
<laughs> 야, 아니야. 야, 미안하다.
초코 왜 이렇게 괴롭히고 싶지? 존나 내 안에 그 악마를 자극하는 목소리야 얘는.
나중에 초코 데리고 롤 한 판 해.
아 그건 존나 싫어.
야, 나, 나 미드라이너야.
맞돌이 컨텐츠 나올 듯?
아 절대 안 해. 나는 초코랑 하면은 초코 너가 지금 만나는 상태는 다 착한 코뚱이의 몸 상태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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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둥이야. 근데 나도 미안한데 원딜이랑 잘 게임 안 해. 나 숟가락이랑 좀 안 하는 것 같아.
야, 진짜 미안한데 초코야, 너, 너 티어 어디야?
응? 응? 나 플래티넘에 무조건 너가 더 잘하지. 너가 챌린저니까.
그러니까 챌린저는 숟가락이 아니야. 미안한데.
아, 그렇기는 한데 그냥 뭐, 아, 나, 나 우리 애들 얘기한 건데? 우리 티어의 숟가락들? 에.
너 어디야? 미드 라이너라고?
나 미드 라이너인데?
야, 귀엽다 플래티넘 근데.
아, 나 근데 그때 진짜 열심히 했어. 근데 요즘엔 안 하기는 해. 나 이십일 년도에 해가지고.
나도. 나 롤하다 존나 울었어. 개빡쳐서.
진짜?
나도 피눈물 흘리면서 진짜 그랬다니까?
어, 나 피씨방에서 키보드에 대가리 박고 울었어. 내가 왜 줘야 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laughs> 와, 진심이다.
아, 나도 진짜 애들, 나도, 아니, 애들이, 특히 숟가락 같은 애들이 자기 하기 싫은 미드에다가 던질 때마다 내가 화딱지가 얼마나 나는데, 진짜.
맞아, 난 내가 문제 있는 줄 알고 돈 주고 관전 강의도 받았었다니까?
<laughs>
오, 열정적이야.
너가 그러니까 다이아를 갚네, 차야.
그니까.
근데 그랬다가 갑자기 머릿속에 그 생각이 드는 거야. 그 키보드에 머리 박고 울면서 내가 티어 존나 올려서 어디다 쓸 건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때부터 이제 롤을 좀 안 하기 시작했어.
음.
달타는 롤 해?
나 롤 하다가 접었어.
왜?
그냥 나에게 재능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달, 달타 티어 어딘데?
나 실버까지밖에 못 갔음.
오!
야, 마다옴 귀 막고 있어서 다행이다.
어, 얼마나 했는데? 응?
다옴은 열심히 하는데 아이언이잖아.
헉.
야, 다음이한테 그렇게 하지 마라.
야, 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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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야! 야, 다음이 그래도 겜잘수야.
야. 그럼.
다음이한테 그렇게 하지 마라.
야, 다옴이 롤하는 거 나중에 봐봐.
야,
존나 귀여움.
그래?
어, 나 뭐, 나 이거 같이 하기 전에 아침에 롤하고 있으면 가끔 가서 봤었단 말이야?
음.
어.
걔 존나 귀여워.
봐야겠다, 내일.
아, 그래 약간 주변에서 롤 하는 사람도 없었고 그 자꾸 내 성격이 더러워지는 것 같아서 접었어.
아.
근데 지금 롤 망했어. 안 하는 게 나아.
근데 롤은 매년 망한다고 하는데 매년 잘 되는 게임이잖아.
아니, 망했어.
맞아.
그러니까 티어 올리기가 너무 쉬워져서 그 티어의 가치를 잃었어.
어?
아, 진짜?
그거 그래?
응. 난 근데 그렇게 생각함. 약간 옛날 그래도 플레는 그래도 플레 다이아 정도면 게임 그래도 어느 정도 아는 애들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게임하면 진짜 와 근데 여기 티어 애들이 어떻게 이렇게 하지? 이런 생각이 개 많이 들던데?
뚱이의 생각은 어떠니?
왜?
뭐 뭐라 했어? 안 듣고 있었어. 그냥 니들 다 비슷해.
롤.
어.
자존심 상하네 갑자기.
뭐야? <laughs>